브레이크 알파 폭스트롯. 여기는 독수리. 들리는가 사냥개?
여기는 서당개. 잘 들린다 너구리.
아니야 Sly. 나는 독수리고 넌 사냥개야.
잘 알았다 무수리.
아니라니까. 됐어. 넌 진중한 구석이 없어.
맞아. 이봐 벤틀리, 이번이 너의 첫 작업인 건 알지만 너무 긴장할 필요는 없다고. 클락워크 부품을 훔쳐내려면 네가 잘 해줘야 돼. 지금 상태가 어떤지 쉽게 얘기 좀 해볼래?
이미 지하실에 자리를 잡았어. 네가 저 경비실에서 전원만 공급해준다면 화물용 엘리베이터를 조작할 수 있을 것 같아.
잠깐 기다려. 시간이 좀 걸릴지도 몰라. 저 위로 올라갈 방법을 찾아볼게.
중간 막 좀 썰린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 설마 또 고장? 아닌가? 밟고 올라가요. Oh yes. 아.
좋아, 손을 잘랐어. 아야야, 아 잠깐. 저기 있다.
벤틀리.
좋아, 좋아. 내가 그 보안 컴퓨터에 도전해보지. 스포트라이트가 꺼졌어. 레이저 보안 시스템은 꺼졌어. 보안문을 여는 중이야.
하나씩 하나씩.
됐어. 이젠 안전해.
고마워 친구. 처음 치고는 아주 기특한걸.
이번 작업은 끝나려면 아직 멀었어. 레이저와 스포트라이트가 꺼졌으니까 머레이가 곧 랑데부 장소로 이동할 거야. 나는 너희가 가는 동안 이곳에 남아서 컴퓨터로 지원을 해줄게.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돈이 안 나?
모든 경비원은 들어주세요. 저는 네트워크 관리자입니다. 현재 보안 메인프레임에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는 중이니 일부 시스템이 꺼지더라도 당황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모두 잘하고 있습니다.
돈 좀 얻고. 이게 뭐야? 판다킹도 있는데? 판다킹에 누구지? 머그샷도 있고. 이거는 랄리의 그 그림 아닌가 그거? 맞네, 랄리. 악당들이 다 있는데요? 도둑답게 다 털어갔네. 자, 2편에서 제일 두드러지게 바뀐 점은 이거죠. HP가 생겼다.
내 정보에 따르면 클락워크 부품들은 저기에 보관되고 있어. 안으로 들어가려면 랑데부 지점에서 머레이와 만나야 돼. 하지만 정원을 통해서 가는 길은 경비원들로 가득 차 있다고.
문제 없어. 한번 돌아가지 뭐.
내 기억이 맞는다면 점프한 다음 동그라미 버튼을 누르면 로프 위로 달릴 수 있을 거야.
클락워크 근데 용암에 떨어져서 죽지 않았나? 부품이 어떻게 남아있냐? 재질이 좋네. 오.
머레이는 길을 잃은 것 같아. 머레이 없이 계속 가보자고.
어우, 머리. 힘짱함.
여러분 안녕? 나의 멋진 등장 때문에 다치지는 않았겠지?
괜찮아, 머레이. 난 거리를 두고 있었거든.
좋아, 좋아. 천둥 드롭은 적과 아군을 가리지 않지. 무조건 파괴해버리지.
맞아. 너의 그 원기를 이 보안문에 집중시켜주지 않을래?
물론이지. 머레이맨의 앞을 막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으라차! 좋아, 통과하자.
오예, 100원.
앞에 또 방어벽이 가로막고 있군. 걱정하지 마. 난 물러서지 않아.
와, 저게 어떻게 깨져? 저런다고?
잘했어, 머레이. 컨디션 최고인걸?
그 가는 로프는 내 덩치에 안 맞아. 먼저 가서 문을 안에서부터 열어. 나는 복도에서 기다리다 클락워크 부품 나르는 걸 도와줄게.
이러면 아주 조금 더 일찍 가는 걸로 알고 있어. 어?
이상해, Sly. 클락워크 부품은 여기 있어야 돼. 이건 잘못됐어. 지금 당장 이 작전을 취소해야 돼.
꼼짝마, 쿠퍼.
경감 아가씨, 여전히 아름답고 예측불허군요.
뭐 더 예뻐졌어?
하지만 너희 도둑들 하는 짓은 늘 뻔하지. 언제나처럼 범죄 소굴 속으로 돌아오거든.
범죄? 난 훔친 게 없는데 아직은?
어, 그래? 그러면 어제 이곳에 침입해서 클락워크 부품을 모두 훔쳐간 건 누구지? 동기는 충분하다고.
누가 벌써 부품을 훔쳐갔다고?
모르는 척 하지 마.
그가 아닐지도 몰라요, 카멜리타 경감님. 침입 방법이나 경비원의 피해를 보면 클로갱단이 한 짓 같아요.
클로갱단?
닐라 경사, 백작 부인의 부탁 때문에 당신을 끼워준 거지만 난 도움 같은 거 필요 없다고요.
과연 그럴까요? 증거가 있어요.
증거? 슬라이 쿠퍼가 여기 있잖아. 현장에서 놈을 잡았다고.
제 말은 단지 이 세상에는 다른 범죄자들도 많다는...
슬라이 쿠퍼! 놈을 쫓아! 부처님 손바닥이야.
오, 쉣. 오, 전보다 더 잘 쏘는데?
오, 이런, 기다려, Sly.
서둘러 머레이, 갈 시간이야.
이봐, 이리 돌아와!
이건 계획이 없는 건데.
맞아, 이제부턴 재밌을 거야.
움직이지 마!
오케이.
이런 거 다 부셔주면은 돈이 됩니다.
상황이 안 좋아지는 걸. 너희들은 밴에 시동을 걸고 있어. 카멜리타는 내가 맡을게.
너희들 모두 감옥으로 보내주겠어.
랑데부 지점에서 만나자.
오, 경찰차다.
거기 서! 이봐, 이리 돌아와!
어?
움직이지 마! 부처님 손바닥이야.
곧 이쪽으로 가고 있어. 여기서 빠져나갈 수 있게 빨리 점프해.
쪽.
꼼짝 마! 널 찾아낼 테야, 쿠퍼.
카멜리타는 역시나 화가 나 있군. 화났을 땐 정말 예쁘단 말이야. 그리고 닐라 경사가 한 클로갱단 얘기는 의도적인 힌트일까 아니면 그냥 흘린 얘기일까? 어찌됐건 그게 사라진 클락워크 부품을 찾기 위한 유일한 단서야. 클락워크는 우리들의 명성에 엄청난 질투를 가지고 있어. 그를 괴물이라 부르는 게 잘못된 걸까? 전혀 아닐걸. 라이벌 집안을 완전히 몰살시키기 위해 수백 년 동안 죽지 않은 사람이 어디에 있어? 육체를 영혼이 없는 기계와 바꿀 정도의 증오를 상상해보라고. 결국 성공은 했지. 클락워크는 계속 살아있으니까. 그가 내 부모님을 죽여서 난 고아원에서 살았어. 거기서 우리 팀의 두뇌인 벤틀리와 우리 팀의 어깨인 머레이를 만났지. 그들이 내 가족의 전부야. 2년 전 나는 클락워크를 끝냈다고 생각했어. 그 정도의 증오를 그렇게 쉽게 끝낼 수 있다고 생각한 내가 순진했지. 이제 그는 돌아왔어. 조각나 있긴 하지만 여전히 위험한 건 사실이야. 클로갱단은 그들이 뭘 훔쳤는지 알고나 있을까? 내 앞에 뭐가 기다리고 있는지 나도 예측 못해. 하지만 암울한 과거 같은 삶을 되풀이하진 않겠어.